다음은 축산정책과 수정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 진행합니다. 홍봉기 축산정책과장님 수정예산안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산정책과장 홍봉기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박상순 위원장님과 여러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2019년도 제3회 추가경정 수정예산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3회 추가경정 수정예산액은 총 401억 2,746만 2천 원으로 당초 경정예산액 401억 1,369만 9천 원에서 1,376만 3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수정예산안은 세출예산 1건, 명시이월 1건으로 설명 순서는 세출예산, 명시이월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출예산안 설명서 25쪽 소득 안정자금 지원입니다. 금년 1월 28일 안성 우리시에서 구제역이 발생함에 따라 이동 제한 조치 명령에 따른 출하 제한으로 돼지 과체중 발생에 따른 손실을 보전하는 사업으로 피해 농가 7개 피해 농가 259두에 대한 손실 보상금이 되겠습니다. 조정 사유는 농림축산식품부의 예산 편성 지연으로 11월 25일에 신규 내시되어 사업비 1,376만 3천 원을 계상하는 사항입니다. 다음은 설명서 28쪽 명시이월 사업으로 축산 관련 차량 GPS 단말기 상시전원 공급체계 구축 사업입니다. 축산 차량 GPS 단말기를 상시전원 공급 방식으로 변경하여 차량 운행정보 수집체계 구축을 위한 사업으로 농식품부에서 GPS 신형 단말기 개발이 지연됨에 따라 연내 공급이 어려울 것으로 판단되어 사업비 1,500만 원을 명시이월하여 추진코자 하는 사항입니다. 이상으로 축산정책과 소관 2019년도 제3회 추가경정 수정 예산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봉기 축산정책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답변 진행합니다. 위원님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없으신가요? GPS 없다 그러신가요? <laughs> GPS 단말기 상시 전원 공급체계 구축, 이게 전액 지금 이월을 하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그 기존에 있는 거는 그 차량 그 시가잭에다 이렇게 전원을 연결해서 하는 건데 지금 방식을 지금 뭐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지침도 안 내려왔습니다. 이게 지금 아직도 뭐 12월 중으로 이게 개발이 된다는데 개발도 안 됐고 지침도 안 내려와서 전액 다 내년도로 이제 명시월 시키려고 합니다.
전액 이월에 대한 판단을 늦게 하신 모양입니다. 수정으로 들어와서 말씀드립니다.
네, 예.
자, 질의 없으시죠? 축산정책과 수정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 마치겠습니다. 홍봉기 축산정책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